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현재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포에스 모델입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레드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메모리 시트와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. Keyless go와 cruise control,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스포츠 chrono가 적용되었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